네, 안녕하세요. 네, 밤이 함께하는 네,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네, 승무패 육십오 회차 예, 최종 예상 해드리려고 방송 시작했습니다. 음, 육십사 회차는 지금 뭐 네 경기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하는 경기 네 경기가 남아 있는데, 음, 스위스, 카메룬, 우루과이, 한국, 포르투갈, 가나, 브라질, 세르비아. 자, 이렇게 네 경기 남아 있습니다. 근데 네 경기가 예, 올 정배당 승으로 들어와야 한 명 정도 일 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경기라도 음, 무승부라든지 역배가 나온다면은 일 등이 이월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자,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승무패 이제 육십오 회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차전 결과가 열두 경기까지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제 두 경기가 아, 나와 있지 않은데, 어, 지금 일 차전 결과는 뭐 극과 극이다. 어, 일 차전 결과는 뭐 정배당, 그러니까 뭐 잉글랜드라든지 스페인 같은 경우 이런 쪽에서 브라질도 이제 남아있지만 이런 팀들은 여유 있는 또 대승을 거두는 반면에 또 독일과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무승부도 아닌, 아, 패하는 경기를 하면서 극과 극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 차전 결과는. 자, 그래서 일 차전의 결과를 보고 또 이 차전 결과는 좀 더 어, 접근할 수 있는 바탕이 되기 때문에 일 차전 결과가 중요한데, 어, 일단은 일 차전 결과를 토대로 해서 이 차전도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십사 조합으로 구매를 할 거고요. 구매력 하시면 될 거고, 음, 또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예, 구독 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래서, 어, 이십사 조합으로 직접 배트맨에서 구매하면서 이렇게 한번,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일 번부터 어, 십사 번까지 나와 있고요. 음, 제가 뭐 일단은 다득표 한번, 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두 경기 빼놓고 올 홈승입니다. 올 홈승. 자, 올 홈승인데, 어, 두 경기도 이제 카타르 홈 경기, 그 다음에 카메룬, 음, 홈. 그래서 카타르와 카메룬 빼놓고는 모두 다 홈승이다. 다 카가 앞으로, 어, 있는 팀이, 어, 지금 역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 팀이 지금 육십사 퍼센트인데, 지금 세르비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제 게임이 없었고, 세네갈도 패했던 경기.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이렇게만 해도 뭐 사천 원짜리밖에 안 되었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번 뭐, 뭐 해보시는 것도 뭐 괜찮지 않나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뭐, 어, 나 사천 원만 투자해서 스무 배 일 등 했다 뭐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일단은 요것도 한번, 어, 뭐 심심하시면은 한번 요 정도도 한번, 어, 사천 원만 투자를 해보시든지 아니면은 자, 요렇게 네, 구천 원 투자를 해보시든지 한번 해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어, 다득표와 상관없이 일단은 흐름은 정배쪽으로 가는 흐름이다. 그래서 다득표에 상관없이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타르, 세네갈 두 팀 다 A조 어, 일 패씩 안고 있는 팀들이고요. 어, 카타르 같은 경우는 뭐 역대 어, 최약체다. 지금 뭐 홈 경기 치르는 어, 홈에서 하는 월드컵에서 홈팀의 그런 가장 약한 팀이 카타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네갈 같은 경우도 직전 경기에서 네덜란드에게 이 대 영으로 패하고 말았는데 뭐 거의 뭐 후반 막판까지는 뭐 정교한 그런 축구를 하면서 어, 네덜란드 거의 비기는 경기를 하다가 후반 막판에 어, 실점하면서 패하고 말았는데 나름 탄탄한 전력을 갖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세, 세네갈 같은 경우는 뭐 어, 쿠야테 선수, 디아 선수 또 이런 선수들이 주축이 되었었는데 쿠야테가 빠지면서 어, 조금은 어려운 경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어, 저는 뭐 카타르가 그래도 어, 세네갈에서 아 그래도 카타르가 홈인데 또 이 연패를 당하면은 진짜 월드컵 분위기에 찬물을 음, 끼얹는 그런 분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어, 다음 경기 또 마지막 남은 경기를 위해서라도 지는 경기를 하면 안 되겠다. 그런 경기는 하게 되면은 진짜 월드컵 흥행에 정말 빨간불이 어, 켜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무승부 정도는 어, 무승부 정도는 카타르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정도 해야 될 걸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어, 세네갈의 그런 승리. 그리고 최근에는 보시면은 그 후반전 추가, 추가 시간 또 추가 타임도 정상적으로 정말 십 분, 이십 분씩 막 지어, 음, 추가 시간이 지워주고, 주어지고 있고, 또 어, 비디오 판독도 워낙 잘 됐기 때문에 선수들 또 심판들이 장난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워낙 그 비디오 판독 자체가 곳곳에 비디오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심판들의 장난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실력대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어, 세네갈의 승리, 그 다음에 카타르가 어, 최소한 지지 않는 경기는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 네덜란드 대 에콰도르 경기, 두 팀 다 일 승씩 안고 있는 그런 팀들이고요. 어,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뭐 에콰도르의, 어, 세네갈에게 이 대 영, 에콰도르는 카타르에게 이 대 영, 두 팀 다 이렇게 이 대 영으로 어, 승리를 거두고 이 차전을 맞이하는데, 어, 네덜란드가 그렇게 보시면은 뭐 시원시원하게 어, 그렇게 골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한 골은 뭐, 뭐 후반 뭐 인저리 타임에 나온 그런 골이기 때문에 또 데파이 선수가 결장에 조금 문제가 있고요. 아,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네덜란드가 뭐 승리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뭐 이견을 다는 사람들은 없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이제 에콰도르가 직전 경기에서 보듯이 뭐 강한 압박을 하면서 홈팀을 이겼는데, 뭐 발렌시아의 그런 두 골, 그 다음에 음, 또 수비수, 또 그 다음에 공격수 간의 그런 호흡이 제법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네덜란드도 직전에 세네갈에게 후반 막바지까지 영 대 영으로 끌려가는 모습을 봤을 때는 자, 이렇게 뭐 에콰도르가 만만한 팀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승부 하나 받쳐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무승부와, 어, 승리 이렇게, 어, 일, 이 번 경기는 일단 무승부 하나씩은, 예, 받쳐갖고 싶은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세 번째 잉글랜드 대 미국 경기. 음, 잉글랜드는, 음, 대파를 했죠. 어, 대파를 했고 미국은 일 대 일로 비기는 그런 경기를 했는데, 예, 상대 전적도 보면은, 어, 잉글랜드가 앞서 있습니다. 삼 승 일 무 앞서 있는 상황이고, 자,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이란을, 어, 육 대 이로 대파를 했고, 어, 미국은 네, 웨일스와 일 대 일 무승부, 어, 이기는 경기를 하다가, 어, 페널티킥 실점하면서, 어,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는데, 뭐 스쿼드상 워낙, 어, 잉글랜드가, 어, 앞서 있습니다. 사카 선수라든지 스털링, 그릴리시, 그 다음 뭐 해리케인이 이선에 내려앉아가지고 적절하게, 어, 골 배분을 해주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젊은 선수들을 위해서 해리케인이 헌신하는, 헌신하는 모습도 아주 보기 좋았기 때문에, 어, 미국이 여태껏 월드컵에 또 나왔던 선수 중에서 가장 보시면은, 어, 조금 전력이 떨어지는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기는 뭐 잉글랜드에 비록 지금 뭐 메디슨 선수와 워커 선수가 결장자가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예, 잉글랜드의 홈승 단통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세 번, 네 번째 경기죠. 튀니지 대 호주 경기. 예, 지금 D조 경기고 튀니지 일 무, 호주는 일 패. 그래서 지금 튀니지가 어, 조금 앞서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호주도 직전에 보시면은 프랑스에게 뭐 사 대 일로 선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골을 기록했던 모습이, 어, 선전을 했었고요. 어, 튀니지는, 어, 덴마크하고 영 대 영으로 비겼는데, 의외로 덴마크의 그런, 어, 강한, 어, 프레스를 튀니지가 잘 견뎌내더라고요. 그래서 수비적으로 좀 병전되어 있는 모습이 그래도 좀 괜찮아 보였다, 그렇게 보여지고, 음, 호주가, 어, 전력이 조금은, 어, 약해진 그런, 어, 상황입니다. 뭐 두 팀 상대 전력 없는데, 자, 그래서 이 경기 호주도 나름 뭐 강팀과의 경기보다는 이런 튀니지와 같은 팀과의 경기에서는, 어, 힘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어, 압박을 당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중원에서 치열한 그런 싸움이 예상되긴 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아서, 어, 이 경기도 뭐 호주 같은 경우도 뭐 이 연패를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버텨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최대한 무승부 정도, 또, 어, 호주의 그런 승리까지도 예상되는 경기지만 일단은 저는 일단 무승부 정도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골을 기록하고 있는 호주가 일 대 일의 무승부 정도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이제 네 번째 지났고 다섯 번째 폴란드 대 사우디 경기, C조 경기죠. 어, 폴란드는 지금 무승부, 또 사우디는 뭐 이변의 주인공 아르헨티나를 꺾고 승리를 한 그런 모습인데, 아, 폴란드는 뭐 이번 대회 항상 보시면은 거의 같은 전술로 나올 것 같습니다. 어, 탄탄한, 어, 중원의 싸움, 그리고 역습, 또, 어, 골키퍼에게 골키퍼와 그 수비 선수 간의 그런 촘촘한 그런 라인을 유지하면서, 어, 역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요. 어, 폴란드는 직전 경기에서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멕시코에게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거뒀는데, 또 레반도프스키가 음, 결정적으로 페널티킥 실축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서 분위기가 조금 다운됐다고 보실 수 있고요. 어, 최근에 폴란드는 뭐 세 경기에서 보시면은 어, 무득점, 다섯 경기까지 내려가도 무득점, 그래서 득점이 거의 나오지 않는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우디는 직전에 그래도 뭐 아르헨티나에게 두 골 넣었지만, 어, 아르헨티나에게 두 골 넣은 게, 어, 제 실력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어, 사우디 입장에서는 뭐 무승부만 해도, 어, 충분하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무승부 한번 단통으로, 예, 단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우디 같은 경우는 이 경기 무승부하고 또 멕시코 무승부하면은, 어, 십육 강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사우디 입장에서도 무승부 나쁘지 않은 경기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여섯 번째 경기, 예, 프랑스 대 덴마크 경기죠. 어, 프랑스는 직전 경기에서 예, 호주를 사 대 일로 이기면서 승리를 거뒀고, 덴마크는, 어, 또, 어, 튀니지하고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상황, 또 실력으로 봤을 때, 또 스쿼드상으로 봤을 때, 아, 프랑스의 승리가 예상되고, 어, 프랑스 같은 경우 뭐 지루, 또 음바페, 라비오 이런 선수들의 득점을 했고, 어, 또 라비오, 음바페, 뎀벨레 이런 선수들이 도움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뭐 이 경기는 어쨌든 뭐 덴마크가, 음, 어, 올센이라든지 또 델라니 선수, 또 안드레슨 선수 이런 선수들이 아무리, 어, 뭐 프랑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 마크를 하더라도, 어, 여러 선수들에 있는, 어, 프랑스의 그런 공격진, 공격진들을, 어, 막아내기는 쉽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길게 설명 안 드리고, 예, 프랑스의 단통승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경기, 어, 문제의 아르헨티나, 그 다음에 멕시코. 어, 두 팀은 뭐 상당한 어, 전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사 승 일 무로 아르헨티나가 어, 많이 앞서 있고요. 똑같은 남미 팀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뭐 서로 간의 실력을 알고 있을 겁니다. 어, 아르헨티나가 직전에 사우디에게 짓던 부분 아마 큰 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멕시코의 전력이 올, 이번 월드컵에서 그렇게 강한 전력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가 이 연패 어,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멕시코의 그런 수비, 수비에 대해서 아르헨티나가 충분히 예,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아르헨티나의 단통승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일본 대 코스타리카 경기. 일본이 또 독일을 잡아냈습니다. 일본이 독일을 잡아내는 그런 모습 이 대 일로 잡아냈고요. 자, 코스타리카는 뭐 스페인에게 칠 대 영, 어, 어마어마하게 어, 대패를 당했습니다. 대패를 당했는데, 어, 스페인의 경기, 경기력이 그만큼 뭐 월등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상대 전적에서는 일본이 두 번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두 번 다 일본이 삼 대 일, 어, 삼 대 영, 어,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두 번 다 승리를 거뒀는데, 음, 코스타리카 입장에서는 지금 일본전에 대해서 뭐 상당한 그런, 어, 승패에 대해서, 어, 승부를 걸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뭐 다음 경기가 또 코스타리카 입장에서는 예, 독일전이기 때문에 이 경기에 뭐 일본전에서 무승부 또 아니면 뭐 패배를 한다면은 거의 뭐 십육 강의 가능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코스타리카 입장에서도 어, 물러설 수 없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일본의 상승세, 그 다음에 코스타리카가 어, 스페인에게 처참하게 졌지만 어, 이 경기에 대해서 남다른 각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상당히 어, 어렵다. 어, 그래서 이 경기는 네, 한번 올픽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 대 코스타리카 경기는 올픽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열, 아, 아홉 번째 경기, 예, 벨기에 대 모로코 경기 되겠습니다. 자, 벨기에는 지금 일 승을 거두고 있죠. 벨기에는 캐나다에게 일 대 영, 어, 좀 꾸역꾸역 승리를 거뒀는 상황이고, 모로코 같은 경우는 예, 크로아티아와 무승부를 거뒀는데, 어, 생각외로 모로코의 그런 경기력이 괜찮아 보였습니다. 어, 수비적으로 탄탄한 모습을 보이면서, 어, 크로아티아의 그런 파상 공세를 그 막아내는 모습을 보이고, 또 중원 싸움에서도 어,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 벨기에 같은 경우는 뭐 바추아이 선수가 골을 기록했고, 어, 에덴 아자르, 또 브라이, 데브라이너, 또 이런 선수들이 워낙 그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생각외로 최근에 골 결정력은 그렇게 시원시원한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경기도 일단은 벨기에 승은 예상하는 거 어, 맞는 것 같고요. 어, 나중에 보시고 뭐, 무승부 한 번 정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자, 괜찮지 않나, 자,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벨기에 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열 번째 경기, 어, 크로아티아 대 캐나다 경기.
어, 크로아티아가 뭐 경기 자체가 그렇게 매끄럽게 흘러가진 않았습니다. 일 차전에서. 그래서 뭐 모로코를 상대로 해서 어려운 그런 무승부를 거뒀는데, 어떤 면에서는 크로아티아가 조금 밀리지 않았나, 어, 모로코에게 그런 정도로 어, 크로아티아의 경기력이 좋지 않았다. 뭐 그리고 캐나다 같은 경우는 뭐 강팀 벨기에를 맞아서 어, 일 대 영으로 무승, 어, 스-, 어, 벨기에를 맞아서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했는데, 그래도, 어, 경기력은 그래도 뭐 의외로 괜찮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도 음, 이 경기에서 뭐 승패를, 어, 꼭 가져와야지 승, 어, 캐나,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도 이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와야지만이 십육 강에, 십육 강에 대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일 경기에서는 뭐 승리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하지만 저는 뭐 캐나다의 그런, 어, 전력, 그 다음에 그 예선전부터의 그런 캐나다의 그런 그 이변에 대한 가능성들, 또 그 다음에 열망, 월드컵에 대한 열망들을 잘 익혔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한번 칠십오 퍼센트 빼고 십육 퍼센트 무승부 쪽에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이제 열한 번째 경기 스페인 대 독일 경기. 극과 극의 경기를 했죠. 스페인은 칠 대 영 승리, 독일은 이 대 일 패배. 그래서 이 경기는 독일 입장에서는 뭐 패한다면은 십육 강 탈락, 무승부도 조금 불안한 그런 경기. 그래서 하지만 일단은, 어, 독일 입장에서도 질 수는 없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상대 전적은 지금 이 승 이 무 일 패로, 어, 스페인이 조금 더 앞서 있습니다. 뭐 그래서 뭐 어, 어떤 형태든지 지금 뭐 두 팀 같은 경우는 뭐 일 대 일 무승부가 두 번 있었고, 어, 네 번의 경기에서는 다 한 골 차 이내의 승부. 어, 마지막 이천이십 년도, 어, 네이션스컵에서만 스페인이, 어, 육 대 영으로 독일을 이겼지만, 아, 네이션스컵의 특성상, 어, 그런 스코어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나머지 부분에서는 그래도 무승부의 가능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 스페인 입장에서도 뭐 일 승 일 무 나쁘지 않은 결과, 독일 입장에서도, 음, 승리하면 좋지만 또 승리를 안 하고 만약에 패배를 한다면은 어, 십육 강 완전 탈락이기 때문에 예, 무승부도, 어, 어쨌든 뭐 최대한 무승부까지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열두 번째 경기, 네, 카메룬 대 예, 세르비아 경기. 어, 카메룬 같은 경우 지금 아직까지 경기가 없었고요. 세르비아도, 어, 오늘 경기를 합니다. 두 팀 다. 그래서, 어, 일 차전의 경기 결과를 모르는 상태에서 예상을 해야 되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어, 상대팀 상대 전적은, 어, 세르비아가, 어, A매치 이천십 년도 사 대 삼으로 앞선 경기가 한번 있었는데 너무 오래된 경기라 뭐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뭐 카메룬 같은 경우도 어, 최근 마지막 어, 친선 축구 경기에서 일 대 일로 파나마하고 어, 비긴 경기, 또 저희 나라와 일 대 영으로 패배, 또 우즈베키스탄에게도 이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이상하게 어, 생각외로 그런 어, 골을 좀 기록하는 부분이 좀 결정력이 떨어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르비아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브라질하고 하는데 그 전에 보시면은 계속해서 어, 골을 기록하면서 승리와 무승부를 기록했던 모습. 그래서 뭐 브라질전과 어느 정도의 그런 어, 스코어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세르비아도 그렇게 어, 만만하게 볼 팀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일단 카메룬이 뭐 아프리카 특유의 그런 탄력적인 모습을 바탕으로 흐름을 탄다면 어렵겠지만 그래도 뭐 세르비아의 그런 최근의 흐름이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세르비아의 승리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한국 대 가나 입장. 자, 이 경기는 뭐 오늘 저녁에 한국이 어, 우루과이 경기를 하는 모습이고요. 월드컵 출전국 중에서 어, 랭킹, 피파 랭킹 자체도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 나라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기고 가야 되는 경기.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가 우루과이에게 무승부 내지 승리를 한다면은 이 경기도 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 하여튼, 하여튼 우루과이전 결과에 상관없이 이 경기는 어, 저는 어, 우리나라 응원하는 마음에서 한국 승 단통으로 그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대 우루과이 경기 마지막 경기고요. 음, 포르투갈 같은 경우 지금 어, 마지막 경기에서 나이지리아에게 축구 경기, 친선 축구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자, 우루과이 같은 경우는 에, 캐나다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두 팀, 어, 어, 두 팀 상대 전적이 지금 일 패로 지금 우루과이가 앞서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두 팀 다 어느 정도 이제 뭐 나름 또 이름 있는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접전이 예상되고요. 어, 어, 포르투갈이나 우리가 입장에서는 오늘 저녁에 있는 일 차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음, 뭐 강공을 펼칠지 또 무승부를 펼칠지 무승부에 중점을 둘지는 좀 정해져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예, 어느 한 팀의 우세보다는 예, 무승부 쪽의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어, 거기에 예, 포르투갈이 그래도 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스물 이십사 조, 어, 이십사 조로 예상을 해봤고요. 어, 여기에 저는 이제 만약에 더 붙인다면은 뭐 크로아티아 하나 더 붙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스페인 쪽에 하나 더 붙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예상을 한 거, 예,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매 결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일본 경기 카타르 세네갈 무패, 그 다음에 네덜란드 에콰도르 승무, 잉글랜드 승, 어, 튀니지 호주 무승부, 어, 폴란드 사우디 무승부, 자, 프랑스 덴마크 승, 어, 아르헨티나 대 멕시코 승, 자, 일본 코스타리카 어, 올픽 승무패, 다음 벨기에 모로코 승, 어, 크로아티아 캐나다 승무, 다음에 스페인 독일 무승부, 어, 카메룬 세르비아 패, 한국 가나 승, 다음 포르투갈 우루과이 승무. 자, 그래서 이십사 조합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 뭐 오늘 지금 목요일이고 내일 열 시까지 경기를 구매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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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매하실 분들은 뭐 빠른 구매를 뭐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아니면 뭐 내일, 어, 새벽에 있는 경기까지 다 보시고, 어, 구매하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어, 경기 결과가 나와 있는 경기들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예상을 해드렸고요. 어, 나머지 결과들은 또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셔가지고, 어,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축구 승무패 육십오 회차 모두 다 좋은 결과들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항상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